도대체 얘가 왜 그러니? 왜 그렇게 술을 마셔? 니네 집안 내력이야?
아니, 그래서 애기는 괜찮아?
아니, 내 딸이 아파 죽을 뻔했다니까 뭔? 그래, 괜찮아. 네 손주는 괜찮고 내 딸은 큰일 날 뻔했어. 아, 남편이라는 게 술 먹고 뻗어서는. 우리가 갔는데도 못 일어나. 정신을 못 차려.
대학생이잖아. 너는 뭐 안 그랬어? 뭣도 모르고 선배들이 주니까 마셨겠지.
그래서 잘했어. 전화도 안 받고 인사불성되게 마신 걸 감쌀 일이야? 내가 드자비질 하려다가 어? 또 멱살 잡고 홍구멍을 내려다가 그래, 내 새끼 아니지. 어? 남의 집 귀한 아들이지. 죽을 힘을 다해서 참았어. 알아서 해.
임헌, 너 미쳤어? 돌았어? 이따 집으로 와.